이번 선거 결과 중 매우 특이한 점으로 민주연합의 충청 싹쓸이를 꼽을 수 있습니다. 민주연합은 이번까지 모두 여섯 번의 시도지사 선거에서 처음으로 충청권 전역에서 시도지사를 당선시켰습니다. 세종시가 시도지사 선거에 새로 추가됐기 때문에 과거 자민련과 한나라당이 싹쓸이를 했을 때보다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민주연합이 경기와 인천에서 패하는 바람에 이른바 전국 대승의 기회는 놓치고 말았습니다. 김희주 피디가 보도합니다.
과거 다섯 번의 지방선거에서 한 정당이 충청권 광역단체장을 싹쓸이한 경우는 세 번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과 구십팔 년 선거에서 자민련, 이천육 년엔 한나라당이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과 그 전신 정당이 충청권을 석권한 지방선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세종시장이 추가돼 광역단체장 넷을 모두 차지해야 싹쓸이가 되는 쉽지 않은 일을 지역 연고 정당이 아닌 민주연합이 해냈다는 점은 의미가 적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어머니 육영수 여사의 고향이 충북이고 박 대통령이 세종시를 지켜줬다는 인식이 강했지만 민주연합은 뜻밖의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공무원들은 그 말 자체의 의미가 국가와 단계별로 책임 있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
특히 대전시장에 민주연합 후보가 당선된 경우는 구십오 년 지방자치제 실시 이후 처음입니다. 민주연합의 권선택 대전시장 후보는 개표 초반 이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뒤졌지만 새누리당 박성효 후보를 맹추격해 따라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세종시장 선거는 민주연합 이춘희 후보와 새누리당 현역시장 유한식 후보의 재대결로 이 년 전 선거에서는 유 후보가 승리했지만 이 년 사이 늘어난 공무원들의 표심이 이 후보에게 쏠린 것으로 보입니다.
말 자체의 의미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 안행부 장관은
다분히 인기 영합적인 박근혜 정부의 관피아 척결 방침에 공무원 사회의 불만이 표출된 결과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도저히 납득할.
충북지사 선거에선 이천팔 년 총선에서 대결했던 새누리당 윤진식 후보와 민주연합 이시종 후보가 리턴 매치를 벌여 이번에도 이 후보가 승리했습니다. 충남에선 안희정 후보가 도지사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이십팔만여 표차로 박근혜 후보의 손을 들어줬던 충청권의 표심이 일 년 반 만에 민주연합으로 돌아선 것은 세월호 참사 이후 조성된 현 정부에 대한 불신과 함께 충남 대표 인물론이 일정 부분 먹혀들었다는 풀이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민주연합은 충청 대승에도 불구하고 경기와 인천에서 패함으로써 그 의미를 퇴색시켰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희주입니다.